쿠팡 파트너스 월 300만 원 실제 가능합니다. 제가 팩트만 알려드릴게요. 수수료 대략 3%입니다. 클릭 후 24시간 내 구매한 모든 제품이 수익 대상이에요. 예를 들어 아이폰 링크를 올려서 그걸로 들어왔지만 거기서 다른 것을 구매해도 수익으로 잡힙니다. 방법은 네이버 키워드 광고 도구에서 단어 검색하고 모바일 PC 검색량 50에서 200 사이만 노리세요. 경쟁 적고 상위 노출 확률 높습니다. 제일 확률 높은 생활용품이 답입니다. 화장지, 세제, 샴푸 재구매율이 높아요. 유튜브 쇼츠를 할수 있다면 고가의 제품도 괜찮아요. 제품의 리뷰 분석해서 장, 단점 확실하게 알려주면 됩니다. 제일 좋은 건 내가 구매해서 리뷰를 하는 것이지만요. 업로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올리세요. 그래야 좋아요. 하루 방문자 5,000명 불러오면 월 300만원 가능합니다. 실제 사례 많아요. 그리고 공정위 문구 필수입니다. 이거 빠뜨리면 경고받아요. 문구는 이 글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에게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수익은 2월 25일 실적 확정 2기월 15일 금액 지급됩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1년 후엔 월 300만원 가능합니다.